어이야, 어이야. 그렇게 해서 요 친구, 뱅골려올 요 친구, 요 친구의 힐을 넣다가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제 나중에 제 캐릭터의 최종 정착지는 중녀로 갈 그럴 예정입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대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인 사냥터에서 만렙을 찍기 시작할 때 이제 별다른 몸빵을 세우지 않아도 자기가 직접 몸빵을 세울 수가 있거든요. 수호물이라고 하는. 그리고 그게 또 심지어 힐이 되는 친구예요. 이렇게 해서 힐도 되는 수호물 몸빵을 세워놓고 이제 청룡부나 아니면 저항력 높은 현무부나 터트려가지고 편하게 사냥을 진행하는 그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만렙 구간까지는 대나무로 많이 가려고 하는 편이고요. 이제 만렙을 찍고 나서는, 그러니까 만렙이 거의 다 돼서 이제 메인 격수가 나왔을 때부터는, 그때부터는 이제 본캐가 사냥을 할 그게 아니라 메인 격수를 키워줄 때거든요. 예를 들면 기린이라던가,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첫 그거가 주작이 나오겠죠. 주작도 키워줘야 되니까 석상으로 해서 만들어야 되니까. 그리고 주작이라던가 아니면 저의 최종 컨텐츠인 다문천왕이라던가, 그때가 되면 이제 메인 격수가 있어서 몸빵이나 몸빵은 필요하겠지만은, 그렇게 아무튼 본캐가 메인 격수를 담당하면서 다른 걸 수행해야 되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을 거예요. 그러려면은 이제 수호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아이템으로 대체가 가능하거든요. 예를 들면 이제 좀 몬스터를 소환해주는, 요즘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독각기궁이라던가, 이제 독각기라는 귀신을 소환하는데 그래도 몸빵이 돼요. 어느 정도 잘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그거 아니면 이제 축융부라던가, 이제 도끼기도 한데 이제 그게 또 무슨 이상한 귀신 같은 거 하나 소환해가지고 몸빵이 되는 걸로 해서 수호물을 어금니 감사합니다. 수호물을 대체할 수 있는 컨텐츠가 몇 가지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됐으면은 굳이 소환을 하고 또 다시 소환물을 해서 힐을 하는 것보다는 소환물은 튼튼한 거 한두 개만 있으면 되니까. 그리고 또 다른 걸로도 소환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저 서양 총수라고 해가지고 그 친구도 있고, 아무튼 수호해서 몸빵 할 수 있는 거는 각도철도 있고 몸빵은 많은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힐량을 해서 몸빵을 좀 더 견뎌주게 해주면 낫지 않을까 해가지고 격수도 제대로 있고 하니까 그때쯤 되면 이제 대만 남자보다는 역해이기도 하고 힐량도 엄청나게 좋은 이제 중국 여자로 넘어갈 그럴 예정입니다. 이제 제가 게임하는 스타일 보시면은 이제 나중에 티가 나시겠지만은.